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욥기 사십이 장 이 절부터 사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아멘. 자, 욥이 드디어 하나님 앞에 깊이 회개하며 하는 말입니다. 사십 장, 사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강력한 생물인 베헤못과 리워야단을 생생하게 묘사하시면서 그에 대해서 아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물음 앞에 왜 욥이 고개를 숙일까요? 아니, 왜 감격에 차서 하나님께 기꺼이 엎드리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생물보다 훨씬 크고 강하실 뿐 아니라 그들을 창조하셨고 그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베헤못과 리워야단으로 표현된 악의 세력 사탄까지도 다스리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악의 세력과 부딪혔다면 두렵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욥은 지금 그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연 그가 지금까지 믿고 있었던 것처럼 전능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그 하나님은 정의를 실행하시는가? 그에 대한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 정말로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그 가운데 사탄을 비롯한 악의 세력들까지도 다스리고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이제서야 확실히 알게 되었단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크고 강하신 전능자이셨습니다. 어찌 감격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더구나, 더구나 하나님은 정말로 정의를 실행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가 비록 이해하지 못하고 감히 헤아릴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악의 세력까지도 다스리고 계셨으며 이제 결국 정의를 실행하실 것입니다. 문제는 기나긴 역사 속에서 자신의 지극히 작은 한순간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결코 알 수 없고 헤아리기 어려운 일도 무수히 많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죠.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짧은 시간 속을 살아가고 있음을 모르고 지금까지 욥은 엄청나게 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 대해서 시비를 걸었던 것이죠. 하지 말았어야 할 말로 하나님을 비난했고 이해하지 못한 것을 마치 다 알고 이해하는 것처럼 말했던 것입니다. 욥은 이제 자신이 어리석었음을 고백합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처음 대답하실 때 물으셨던 바로 그 표현이죠. 그 표현으로 자신이 그렇게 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더욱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그 하시는 일을 더 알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새롭게 듣고 새롭게 보고 새롭게 알게 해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심으로 가능해진 일이지요. 이제 해야 할 일은 분명해졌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잘 해왔던 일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맡기며 순종, 계속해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런 믿음과 순종의 삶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욥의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은 온 세상을 어떻게 구원하려는지 그 구원 계획을 예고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죄 없는 고난도 있다는 것을, 바로 죄가 없으셨음에도 고난당하신 그분의 고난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고대로 예수께서 세상에 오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야 온 인류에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죄가 없으셨지만, 그래서 억울할 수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순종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시험과 환난이 닥쳐와도 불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것입니다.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기도합니다. 그 선한 힘이 나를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릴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어찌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셔서 여러 시험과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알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시험과 환난의 때 불평하지 않고 끝까지 말씀 순종하며 주님 선하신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며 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꼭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옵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우리 주 말씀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